여기는 그 서울에 있는 안경기업 전농점입니다. 이쪽 자리는 저희가 본 건 아니고 원장님이 매입을 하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공사를 진행하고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픈한 지 벌써 4년이 됐고, 이제 원장님이 안경 렌즈에 관한 논문을 쓰셔가지고 이제 석사학위를 받으셨고, 수백만 원을 들여가지고 안경 렌즈를 브랜드별로 사입을 하고 굴절률별로 사입을 하셔가지고 다 조제 가공을 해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논문을 쓰셨어요. 그만큼 안경이 좀 진심이고 좀 열심히 하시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예약 손님도 지금 되게 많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경기업 전농점 원장 심재균입니다. 저는 강원대학교 옵토메트리 전공의 보건의료학 석사를 취득하였고 현재 5년째 안경기업 전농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옵토메트리는 쉽게 설명드리면 굴절검사와 양안 시기능 검사를 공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경을 처음 쓰게 된 게 40세 이후에 안경을 쓰게 됐는데 시력이 이제 좋았지만 눈이 흐려 보이고 엄청나게 눈이 피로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안과도 가보고 안경을 잘하는 안경원에 직접 방문도 해보고 왜 불편한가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는데 결과적으로 제 눈이 왜 피곤한지 원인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알 수가 없어서 깊게 공부를 하고 싶어서 대학원에 진학을 하게 됐고, 대학원에 진학을 해서 공부를 해보니 양안시의 문제 때문에 눈이 좀 피곤한 상태였고 정확하게 교정된 안경을 쓰고 있어서 눈의 피로가 많이 줄어들어서 그 이후로 쭉 안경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실제 손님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부분이 안경원에서 어떤 부분인가를 좀 고민해 봤는데 몇 번 압축되냐, 압축하면 얇아지냐, 압축하면 가볍냐, 뭐 압축하면 가격이 뭐 어떠냐 이런 부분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제 안경 렌즈의 압축이라는 거는 없고 굴절률이 다 다르고 굴절률에 따른 안경 소재가 다른데 대부분 손님들은 이제 압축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만 물어보셔서 그 안경 렌즈의 실제 두께와 무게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논문을 쓰게 됐습니다. 다초점 렌즈는 좀 안경원에 있어 보면 거부감 있는 손님들이 참 많은데 40세부터는 이제 노안은 무조건 오게 돼 있어요. 그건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목적에 맞게 착용을 하시면 됩니다. 멀리하고 근거리를 편하게 볼 수 있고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어요. 그 스마트폰을 자주 보거나 하시는 경우에는 다초점 렌즈를 빨리 착용하시는 게 눈 피로나 이런 거 줄이는 데는 많이 좋고, 또 모니터를 뭐 2개 이상 보는 업무를 하고 하루 8시간 이상 이제 내가 모니터를 봐야 한다 이럴 때는 이제 다초점 렌즈보다는 오피스 렌즈를 저희가 추천드리고 있고, 정확한 문진을 통해서 눈이 왜 피로한지를 저희가 체크한 후에 안경 렌즈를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이 논문 보시면 제가 이제 요건 학위 논문을 했고, 세 개의 회사의 렌즈 총 147조 294개를 선정해서 45mm, 50mm, 52mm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안경 렌즈들을 커팅을 정확하게 해서 미량 저울을 이용해서 중량을 체크했고, 그 중심 두께와 가장자리 두께까지 이제 다 체크를 해가지고 굴절률에 따른 변화를 제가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재방문율이 높은 이유가 대부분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은 이런 검사 처음 해봤다, 정말 뭘 많이 측정하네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연락드려보면 잘 쓰고 있다, 고맙다, 그리고 다른 안경하고는 확실히 좀 다른 것 같다, 목적에 맞는 정확한 렌즈를 추천드리고 굴절률도 정확하게 맞게 해드려서 저희가 재방문율은 높은 편입니다. 이 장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빛을 차단해서 주 야간의 시력을 확인할 수 있고 1500개의 포인트를 측정을 해서 빛번짐이라든지 눈부심 이런 부분들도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저희는 촬영한 눈을 좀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보면 여기 막힌 부분이 없어요. 여기 만약에 막힌 부분이 있으면 저희가 안과 권유를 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 주간 시력이고 이게 야간의 분석인데, 야간에 이 그래프가 회색 바깥으로 나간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야간의 시력이 좀 떨어져서 주간, 야간 별도의 안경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녹색이 많으면은 이제 그 안구 컨디션이 좋다고 보시면 되는데, 고객님 같은 경우는 수차라고 해요. 선명하게 보는 걸 방해하는 요소인데 그런 부분이 조금 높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로 저희가 활용해서 조금 더 편안한 안경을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장비는 이제 자이스의 비주피 1000이라는 계측기인데, 차이점은 뭐냐면 실제 구입한 안경을 착용을 하고 나서 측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형에 정확하게 편하게 착용을 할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 9개의 카메라를 이용을 해서 초점을 하기 때문에 정밀한 측정기를 같이 씀으로써 더 정확한 안경을 만들어 드릴 수 있고, 다초점 렌즈라든지 이런 부분을 할 때 초점이 정확해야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PD하고 이게 피팅 높이, OH 이런 걸 활용을 해서 ZEISS 맞춤 렌즈를 활용할 때는 자동으로 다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보내서 주문이 가능합니다. 이제 안경기업은 모두 5m 검사거리에서 시력 검사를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이제 5m 이상이 돼야지 눈이 힘이 안 들어가고 편안한 상태에서 검사를 할 수 있고, 검사거리 5m의 최대 장점은 난시 검사를 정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이스의 이제 비주포 500이고 비주 스크린이에요. 아이 프로파일러에서 측정한 데이터가 이쪽으로 넘어옵니다. 일단 야간 검사를 하려면 CPU를 바꿔야 되거든요. 검정 화면에 흰색 바탕으로 바꿔놓고 이렇게 암시를 만들어서 야간에 보는 것과 동일한 장소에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밤에 운전을 이제 많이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이제 야간 전용 안경을 맞추면 운전하실 때 차선이라든지 눈부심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남양주 진접과 동대문구 전농점에서 검안실장을 맡고 있습니다. 프랑스 에실로사의 Mr.Blue라는 장비인데 일반적인 장비랑 차별화된 점이 있습니다. 무테라든지 특이한 모양의 고글 가공을 할 때 안경 렌즈에 들어가는 삼각을 정확하게 가공을 해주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는데 좀 더 완성도 있는 안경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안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조제 가공입니다. 검사를 하고 초점 설계를 정확하게 하고 이제 그 초점 설계된 초점대로 안경을 정확하게 만드는 게 가장 마무리 단계 중에 하나인데, 이 부분이 어긋나게 되면은 정확하게 검사를 했더라도 안경이 불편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설명을 안 드리면 다초점 렌즈 했는데 가까이 안 보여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냥 이제 콘택트 렌즈는 그냥 도수 쓰시고 시력 검사는 언제든지 해드리니까 편하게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초점을 실패한다고 하시는데 이 고객 같은 경우는 40cm는 안경을 벗으면 잘 보여요. 다초점 렌즈를 쓴다 그래서 눈이 좋아져 주시는 게 아니고 그 일정 거리를 내 목적에 맞게 볼 때 오래 볼 수 있는 건데, 다초점 렌즈의 금액이 일반 렌즈보다 높기 때문에 대부분 소비자분들은 다초점 렌즈를 하면 모든 게 다 해결된다 아시는데 그건 아니에요. 저희 안경기업 전농점에서는 국내 브랜드들하고 명품 브랜드도 취급하고 있는데요. 중점적으로 두는 게 착용감을 좀 중점적으로 둬요. 그래서 이제 바이코즈라는 안경테고 이제 스테인레스인데 그냥 일반 스테인레스가 아니고 독일 와그너 스테인레스를 사용을 해서 가볍고 착용감이 좋아서 많이 판매되고 있고, 그 무시라는 브랜드예요. 지금 이제 요건 풀 티타늄이거든요. 그래서 전면부랑 다리까지 다 티타늄 제품이고 풀 티타늄 제품 찾으시면 이 제품을 저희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국산 하우스 브랜드 이제 까르뱅이라든지 나인어코드, 어크루, 다리 뒷부분이 이렇게 앞에는 메탈이고 뒤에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착용하시면은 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안구 작은 안경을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안구가 아주 작은 뿔테 제품들도 저희가 있고, 명품 라인으로는 안네 발렌틴이라는 프랑스 브랜드가 있고, 이제 독일 브랜드 이제 아이시 베를린하고 마커스티라는 제품을 저희가 지금 거래를 하고 있고요. 이제 마이오 스마트라고 이제 근시 억제 렌즈가 호야에서 출시됐어요. 마이오스라는 안경테가 있어요. 위위라는 브랜드에서 나왔고, 여기 이제 마이오스 안경테거든요. 요 테의 특징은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에 이렇게 초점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각도가 이제 일반 안경 각도하고 조금 다르게 마이오스는 안면각이라든지 경사각의 각도가 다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 안경기업 대표님하고 같이 회의를 해가지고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여기 보면 주변에 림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이 림이 이제 아무래도 근시 고도수인 분들 같은 경우는 옆에서 이렇게 봤을 때 렌즈가 조금 이렇게 돌출되는 부분을 되게 부담스러워 하세요. 얇은 거 찾으시려고 이제 안경 두께를 많이 물어보시는 건데 4mm로 돼 있어요. 옆에서 봤을 때 다른 안경테에 비해서 훨씬 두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커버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림의 차이를 좀 보실 수 있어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안경 렌즈의 사이즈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큰 안경테보다는 자기 얼굴에 맞으면서 안구 사이즈가 작은 걸 하시면 조금 더 안경 렌즈가 얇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안경 렌즈 6디옵터 렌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주변이 상당히 두껍죠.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구면 렌즈입니다. 네. 주변부로 갈수록 안경이 두꺼워지죠. 근시 렌즈는 중심부는 얇고 주변부는 두꺼운 형태를 띄어요. 이런 렌즈를 저희가 가공을 할 때 BGP 1000이라든지 이런 장비로 계측한 정확한 초점에 맞춰서 이 안경 렌즈에 가공을 해서 넣는 거예요. 가능하면 얇은 부분이 여기 많이 들어가면 옆에서 얇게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고, 무게를 줄이고 싶을 때는 안경 렌즈 소재도 다 중요하고 하지만 안구 사이즈가 작아지면 그만큼 무게는 줄어듭니다.
저희 이제 안경기업 전농점은 이제 항상 변화하는 안경원이에요. 처음에 오픈했을 때 그 구입하셨던 렌즈를 보면 이제 똑같은 렌즈 해주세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항상 최신 설계에 더 품질이 좋고 더 가성비가 좋은 그런 렌즈 제품을 수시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미나 같은 데도 다니고 안경 렌즈 회사들 이런 데도 가서 최적의 제품을 쓸 수 있도록 추천해 드리는 안경원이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안경원은 계속 공부하고 꾸준히 발전하는 안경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첨단 장비와 더불어서 실력 있는 안경사들이 꼼꼼하게 검사를 해드리고 초점 설계라든지 안경 가공까지 완벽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오셔서 검사 받아보시면 기존 안경보다 훨씬 편하게 안경을 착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좋은 안경을 고른다는 건 좋은 사람을 만나는 일과 비슷합니다. 값비싼 렌즈를 권하는 대신 가장 어울리는 렌즈를 함께 찾아줍니다. 전농점의 원장님은 눈에 대한 진심으로 석사까지 공부했고 지금도 배움을 멈추지 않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안경을 파는 곳이 아닌 한 사람의 시선을 지켜주는 믿음의 공간입니다.